자, 역시 연립방정식에서 미, 연립방정식에서 미지수를 구하는 문제인데, 여기에는 어떤 해가 나온 게 아니고 해가 이 방정식과 어, 이 방정 또 다른 방정식을 만족한다고 돼 있죠. 그죠? 어, 이랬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이 기역 니은의 해를 직접 구해야 되겠죠. 자, 기역 니은의 해를 구하려면 대입법으로 푸는 게 좋겠어요. 그러면 x 대신에 y 플러스 일을 대입을 하는 거죠. 그죠? 마이너스 삼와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와이, 이와이 마이너스 삼와이는 결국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뭐가 되겠어요? 음, 이 마이너스 육이 되죠. 그죠? 그래서 결국 y가 얼마가 되느냐? y는 어, 마이너스 y는 육이 되니까 y는 육이 되죠. 자, 그럼 육을 집어넣으면 x는 얼마가 되겠어요? x는 칠이 되겠죠. 그죠? 자, 이 해가 이 디귿식을 만족한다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엑스와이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x는 칠이니까 이, 삼, 칠에 이십일 마이너스 y는 육이니까 삼십, a가 영이다. 자, 그러면은 어, 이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구잖아요. 그죠? 따라서 a는 어떻게 되느냐? a는 마이너스 구가 되어야 되겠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된다는 거죠. 자, 그 밑에는 한번 풀어보시고, 자, 여기 이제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엑스와이의 관계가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만족하는 x값이 y값의 두 배라 그랬으니까 결국 x는 이와이라는 거죠. x값의 두 배니까. 자, 그러면은 이 관계를 이용해서 어, 풀면 되는데, 자, 여기는 미지수가 있으니까 풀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식을 어디에 대입하느냐면은 니은식에다가 대입하는 거예요. 자, x는 이와이니까, 자, 이거 니은, 이걸 이제 디귿이죠. 이 니은 디귿을 어, 대입법으로 풀면 x 대신에 이와이를 넣으면은 어, 사와이가 되고, 사와이 플러스 y는 결국 뭐가 되냐면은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오와이가 결국 마이너스 오가 돼서 y는 뭐가 되는 거예요? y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y가 마이너스 일이면 x값은 이거의 두 배라 그랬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를 구했으니까 이 해를 뭐가 만족해야 돼요? 기역이 만족해야 되니까 기역에다가 대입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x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고 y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는 거니까 결국에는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플러스 a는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a는 팔이 돼야 되겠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되겠습니다.